おい、えー、しそう。す、えー、すごいすごいよい,<や> <laughs> いいいし <laughs> いいいいあ、ジェリーー他のややつつは何かかなよった違うやつで違いま、ね、す。 귀여워. 진짜 귀엽지. 쿨이네. 이거 하나 남았네, 밤이. 진짜. 진짜 귀엽다. 라 1 2 3 5 2 5

짱거 아, 수박 있는 거다. 아, 뭔가 뭐라 그 Thank <laughs> you. 혹시 공부 발이던지서그될다 아, 이거 겠다사귀게 며칠이야? 지게 제가 이렇게 예뻤다고? 그런 맛이야. 맛있잖아. 아, 간장 맛. 음. よし。 Так.

でも今からもう無理なのかなってさあ、せめてその時に分かるのあったかもしれないけどさ、なんか、じゃあ、えじゃあ、本当にリスケしたいから何日あげないっない 아 <laughs>